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초고급 르타오치즈케이크 먹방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르타오 치즈케이크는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 같고, 어제 제가 고향 스타필드에 놀러 갔다가 이 케이크가 있길래 샀거든요. 엄청 맛있어 보여가지고. 포장지부터 좀 남달라요. 포장지부터 남다르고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칼로리는 제가 생각을 안 했습니다. 어, 그리고 포장지에 감싸져 있네요. 와. 와, 근데 이 조만한 게 정말 진짜 한입 컷이거든요. 와, 정말 한입 컷인데 이게 이만 육천 원. 햄버거만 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도대체. 이게 뭐가 그렇게 비쌀까 하면서 어 유튜브로 한번 찍어볼까 하고 사, 샀거든요. 와. 아, 조명 꺼야 되겠다. 와, 이만 육천 원 할만하네. 응? 와, 존나 맛있다. 와, 이만 육천 원 진짜 할만한데요? 와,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와, 뭐야 이거? 무슨 맛이냐면 치즈랑 계란이랑 치즈랑 계란이랑 어... 슈크림이랑 크림이랑 엄청 섞은 것 같아. 와, 마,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야, 비싼 이유가 있었어. 진짜 맛있어요. 엄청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식감도 이게 원래 크림을 먹으면 우리가 느끼해야 되잖아. 근데 느끼한 맛이 없어. 진짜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와, 진짜 맛있어. 뭐지 이거? 음. 이거 고향 스타필드에서 샀어요. 고향 스타필드. 와, 우리는 진짜 근데 햄버거만 하는데 이만 육천 원이라서, 아니 이걸 누가 사 먹어? 이랬는데 사 먹을만 하다 이거. 사 먹을만 해요 진짜. 와. 음, 아니 줄 서서 기다리는 것도 아니야. 어! 와!
와, 이거 르타오 치즈케이크예요. 르타오치즈케이크. 와, 뭐지? 이거 초코맛도 있는데 저는 그냥 치즈맛 사왔고요. 두 가지 맛이 있어요. 초코맛과 치즈맛. 와, 말도 안 돼. 아, 숙제 아니에요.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숙제 아니에요. 진짜. 나 어제 사서 그냥 있길래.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아니, 너무 비싸가지고 하나만 사왔거든요. 하나는 가족끼리 먹을까 하다가 영, 영상 찍으려고 제가 먹고 있습니다. 음. 어. 야, 근데 진짜 내 손보다 작어. 와, 이맛. 야, 한 번 먹을 때마다, 야, 한 번 먹을 때마다 거의 한 삼천 원씩 먹는 거예요. 한 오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야, 먹는 거야. 일반 치즈케이크랑 뭐가 다르냐면, 일단 크림이 안 느끼해. 나 원래 케이크를 잘 못 먹거든요. 안 느끼하고 이 빵이 진리예요. 빵이. 빵이 그냥 빵이 아닌 것 같아. 이거 뭐 계란을 갈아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와, 나 하나도 안 느끼해. 정말 정말이에요 이거는. 야, 와, 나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와, 와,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야, 이거. 와. 음. 아, 정말 숙제 아니라고. 숙제면 숙제라고 말할게 내가. 정말 아니야. 진짜 맛있어. 와, 말도 안 돼. 어떻게 세상에 이런 게 있지? 케이크류가? 음. 와. 와, 근데 많이는 자주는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이만 육천 원이라서 자주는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어. 야. 뭐, 뭐지 이게? 뭘로 만든 거지? 녹아 그냥. 빵이 입에서 녹아요. 아, 마가린, 아, 아, 마가린 얘기가 왜 나옵니까 여러분들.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음. 음. 와, 다 먹었어. 아니, 내 손보다 작어. 아. 부스러기라도 긁어 먹어야 돼. 아깝다. 이것도 한 삼백 원어치 할 텐데, 이거 부스러기도. 어, 네네, 미도스님. 스푼문의는 이메일로 연락드리면 됩니다. 연락주시면 돼요. 와. 와. 잘 먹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야, 이건 총평은 그냥 사서 먹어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먹으면서 이렇게 극찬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케이크를 싫어하는 분들도 좋아할 만한 그런 케이크입니다. 야, 이건, 이건 진짜 먹어봐야 알아. 내가 축제 갔잖아. 먹어보면 이런 얘기 안 나옵니다. 먹어보면 이런 얘기 안 나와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맛있게 먹었디. 앙, 배불 열어라. <laughs> 아니, 너무 맛있다.